안녕하세요. 거무실용음악학원 원장이자 뉴욕 보컬 트레이너 김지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바로 볼륨 조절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발성 연습이라든지 노래 연습을 할 때 이 볼륨 조절을 잘 못해서 소리를 내는 것조차 방해하는 요소, 그러니까 볼륨이 방해 요소로 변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레슨을 받아요. 레슨실에서 레슨을 받는데 안 나던 것이 난다든지 아니면 나던 것이 좀 더 편안하게 난다든지 무언가 내가 발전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레슨이 끝나고 신나는 마음으로 개인 연습실로 들어갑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거죠. 내가 이제 그동안 못했던 거를 막 이렇게 해보려고. 그런데 방금 전에 됐던 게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그렇게 레슨이 끝나고 개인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하는데 되는데 다음 날에 또 신나는 마음으로 학원이라든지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했을 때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러한 모든 경우에 대부분은 볼륨 조절의 실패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물론 많은 이유가 있겠죠. 뭔가 빠뜨리는 요소도 있을 거고 뭔가 더해지는 요소도 있을 거고, 근데 많은 요소가 있겠는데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바로 볼륨 조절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남자들은 특히요, 힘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거든요. 뭐냐면은 음을 올렸을 때 힘을 줘서 올리게 되죠. 이것 또한 내가 그거를 힘으로 해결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좋은 소리를 냈으면은 오늘도 좋은 소리를 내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어제 그 소리를 내기 위해서 또 다른 힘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소리 자체가 세지거나 아니면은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어제의 느낌도 안 나고 어제의 소리도 안 납니다. 그러면 이상하게 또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아니면 잘못 생각해서 나는 재능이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발성에서 어느 한 밸런스를 잡았으면요, 그 밸런스가 당장의 결과물로 안 나타날지언정 작은 소리라든지 내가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정도의 볼륨으로 소리를 한번 내보시고, 그게 내 것이 된다면은 그게 노래가 원하는 볼륨의 크기로 올려버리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약하게 소리 내는 것도 아니고요, 무조건 소리를 세게 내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느낌이 아는 그 정도의 볼륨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발성이라든지 노래를 했을 때 이 볼륨 조절 실패를 하면은 방해하는 요소가 목이 힘이 들어가는 게 대표적인데, 그때 볼륨을 좀 줄여 보시면은요, 아, 내가 볼륨을 너무 세게 냈는데 이 세게 내는 게 너무 힘을 줘서 냈구나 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테크닉을 습득을 하셨으면은 그 테크닉을 생각을 하시면서 그 테크닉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소리를 냈는지도 잘 생각해 보시고 연습을 계속 하신다면은 되돌아가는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잘 안 되신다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학원에 무료 레슨이 있으니 무료 레슨 신청하셔서 저랑 같이 고민 상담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 외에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